얼마 전 인천 글로벌 캠퍼스 도서관에서 새롭게 리모델링하는 도서관 열람실의 이름을 짓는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도서관 공간 중 세 곳의 이름 공모를 받고 있으며 당첨될 경우 이름 한 개당 삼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주어진다고 밝혔습니다. 구글 폼을 통해 이름 공모를 받았으며 아이지씨 도서관은 제출된 후보들을 투표하여 도서관 열람실의 최종 이름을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구글 폼을 통해 투표를 할 수 있으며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십팔 시부터 이십오일 열두 시까지입니다. 참가 자격은 인천 글로벌 캠퍼스의 입주대학 재학생, 교직원 및 운영재단 직원입니다. 최종 심사는 온라인 투표로 정해진 고득점 열 개의 명칭을 선정하여 인천 글로벌 캠퍼스 운영재단 임원의 공모전 심사표에 따라 내부 심사로 결정할 예정이며 최종 발표는 사월 일일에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떤 이름이 새롭게 리모델링한 도서관의 이름이 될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수니코리아 소속 에프아이티 대학교에서 패션쇼를 개최합니다. 매년 열려오던 에프아이티 내 전통을 오랫동안 이어가려 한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한 에프아이티 학생들이 그간 노력했던 결과를 보여주기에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행사는 에프아이티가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 영상영화학과와 함께 협업합니다. 에프아이티 측에서 유에이씨 교수진들과 손을 잡고 패션 비디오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은 학생들을 모집합니다. 이번 행사는 유에이씨 학생들에게도 흔치 않은 패션쇼 촬영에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니코리아가 스토니브룩, 에프아이티, 그리고 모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랩실 이용 예약 서비스를 소개했습니다. 다만 랩실을 예약하기 전에 다음과 같은 컴퓨터 실습 이용 규칙을 잘 읽고 숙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선 객실 이용 예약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메일을 통해 링크를 타고 들어가 시간대별 랩실 예약표를 확인 후 본인이 원하는 시간대에 이용 가능한지 미리 확인합니다. 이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삼십 분 간격으로 시간별로 예약이 가능하며 스토니브룩 학생은 에이 삼일삼, 에프아이티 학생은 에이 삼일사, 전 학생들에게는 에이 일일오로 나누어서 신청 가능합니다. 이때 이메일에는 이름과 학생증 번호, 예약 정보들을 기입해 주어야 합니다. 예약 정보란에 예약 일정과 예약 목적을 말합니다. 최소 예약 단위는 한 시간이며 모든 시간별 예약 서비스는 선착순으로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을 한 후 최대 이 주 동안 예약이 가능하며 연구실을 개인이 아닌 그룹으로 사용할 계획이면 모든 사용자가 개별적으로 이메일을 보내야 함을 당부했습니다. 주의할 점으로는 이 랩실을 예약하고 두 번 이상 오지 않은 것이 확인될 경우 앞으로의 랩실 예약과 이용이 불가능하니 학생들은 안내표와 규칙을 잘 읽고 랩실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유타대학교가 제십칠 대 신임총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내 길고양이가 엔진룸, 알레르기 등 많은 문제를 일으킨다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송영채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월요일 다섯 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사일 유타대학교는 제십칠 대 신임총장인 테일러 랜달의 취임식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신임총장인 그는 취임식 행사에서 유타대학교의 발전을 위한 다양한 비전을 제시했다고 하는데요. 안소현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사 일 유타대학교 제십칠 대 신임 총장인 테일러 랜달의 취임식 행사가 열렸습니다. 본 행사는 유타대학교 솔트레이크시티 캠퍼스 킹스베리 홀에서 열렸으며 아시아 캠퍼스에서는 본 행사를 다같이 생방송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이 자리는 모든 유타대 관계자들이 모여 새로운 총장에 대한 축하와 지지를 표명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랜달 신임 총장은 유타대학교에서 회계학 전공으로 우등 졸업했고 지난 이천구 년부터 데이비드 에클스 경영대학원장을 맡아왔었습니다. 그는 십일 년간 회계학 교수로 재직하며 유타대학교 명성을 높이는 많은 공을 세웠습니다. 랜달은 취임 연설에서 유타대학교의 학생, 교직원, 직원 및 환자들이 미국에서 최고의 교육과 경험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비전을 제시하였습니다. 그의 비전이 대학에 큰 변화를 불러와 유타대학교가 한걸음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의 발전, 대학의 세계적 인정, 학생들과 교직원들의 행복한 캠퍼스 생활을 위해 앞으로 랜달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IBS 안소연입니다.
저번 주 한국 뉴욕주립대학교의 학생 커뮤니티인 에브리타임에서 길고양이 문제에 관한 글이 올라왔습니다. 한국 뉴욕주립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은 캠퍼스 내 길고양이들이 다양한 문제를 일으켜 피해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보도에 김민채 기자입니다.
저번 주 한국뉴욕주립대학교 학생 커뮤니티인 에브리타임에서 길고양이에 관련된 글이 올라왔습니다. 한 학생이 올린 글의 내용은 길고양이들로 인하여 피해를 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예를 들어 길고양이들의 울음소리로 인하여 기숙사에 살고 있는 학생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고, 겨울철 자동차 엔진룸으로 고양이들이 들어가 있다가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발톱으로 인해서 자동차에 피해가 생긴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고양이털 알레르기 때문에 건강 문제가 생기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내에 길고양이와 관련된 동아리들이 있는데 이러한 문제들 이외에도 아이지씨 주차장 내 고양이 관련된 문제들을 해결하는 일과 함께 다른 봉사들도 진행하며 자발적으로 미화 일을 하고 있어서 고양이들에 관련된 쓰레기들에 대한 걱정은 안 해도 된다는 글들이 올라오기도 하였습니다. 길고양이에 관련된 문제는 인천 글로벌 캠퍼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거론되는 문제입니다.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는 좋은 취지로 시작한 행동이지만 이로 인해 피해를 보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염두해야 할 것 같습니다. IBS 김민채입니다.
이어서 한 주간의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종일 날이 맑습니다. 저녁 역시도 맑은 하늘이 관측될 예정입니다. 다만 일교차로 인해 저녁은 여전히 쌀쌀하기에 입고 벗기 편한 외투를 챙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보다 낮았던 오늘 낮 기온과 달리 내일은 다시 오늘보다 기온이 오를 예정입니다. 내일 연수구는 최저기온 사 도, 최고기온 십칠 도로 일교차가 클 예정이니 따뜻한 옷차림이 필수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전에는 구름 하나 없이 햇빛이 쨍쨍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오후에는 구름이 많아 하늘이 살짝 흐리겠습니다. 강수 확률은 십사 퍼센트로 비는 내리지 않을 확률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바람은 초속 삼 점 삼 미터이며 미세먼지 수치는 보통입니다. 다음으로 주간 날씨입니다. 다가오는 수요일을 제외하고는 대체적으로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을 듯합니다. 특히 수요일은 공기 질도 나쁘고 하늘빛도 흐릴 예정이니 여분의 마스크와 우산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인천 글로벌 캠퍼스 학우 여러분, 이번 학기도 벌써 육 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남은 학기도 모두 힘을 내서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월요일 다섯 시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소통의 중심 아이비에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천글로벌캠퍼스 도서관은 최대 열 개의 해외 명문 대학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상징성을 가진 도서관으로서 동서양 지식과 문화 교류의 장으로서 학습 공동체 구축이라는 기관 비전을 담아 글로벌 인재 육성의 핵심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학술 정보화 비전과 전략을 수립하고 점진적, 단계적 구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